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믿음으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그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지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토요일 새벽에 말씀을 하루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요한 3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요한서신의 마지막 장인 요한삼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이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조금 알고 가면 좋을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요한서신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주제인 진리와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진리와 사랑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지요? 사실 여기서 말하는 진리와 사랑은 각각 따로 존재하는 형태가 아닙니다. 진리와 사랑은 상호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진리 안에 사랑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좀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리란 무엇일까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리는 복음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리는 복음을 가리킵니다. 그럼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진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럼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성경에서 말하는 오늘 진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정말 그 사랑을 믿는 자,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한 자의 삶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간단합니다. 자연스럽게 그 사랑을 받은 자, 믿는 자는 그 삶 속에서도 사랑하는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값없는 사랑을 내게 주셨고 또 정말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내게 베푸셨으니 정말 그 받은 사랑을 나도 이제는 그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에 그 사랑을 전하며 기꺼이 그 사랑을 드러내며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 안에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와 사랑은 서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칫해서 이 진리와 사랑을 각각 이분법적으로서 나눠서 이해하게 되면 조금 혼란이 생기게 됩니다. 이따가 소개하게 되겠지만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 당시에 제가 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영지주의자들이 아주 판을 치던 시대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럼 이때 여러분, 진리를 사랑하는 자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영지주의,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가르침을 배척하는 것이 맞습니까? 맞습니까? 답은 하나예요. 맞아요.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 가르침을 우리가 밀어내고 배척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리를 추구하는 모습만 있고 사랑이 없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극단으로 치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침은 우리가 배척하고 이런 것이죠. 죄인이 있다면 그 죄는 우리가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미워하는 것이 아니죠. 그 사람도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여야 하는 존재고 우리가 긍휼히 여겨야 할 대상입니다. 그럼 그 사람은 우리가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 죄도 미워하고 사람도 미워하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 질서를 내세우겠다는 명분으로 막 그것만 또 너무 이 열의가 생기게 되면 그 명분 때문에 권력이 작용하게 되죠. 그래서 때로는 내 생각이 너무나도 커지게 되면은 내 생각으로 남을 가르치려 할 때가 많고요. 이것 때문에 어떠한 가르침도 듣지 않으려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생길 수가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옛날 예수님의 시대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딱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진리와 사랑의 상관관계를 우리가 이해하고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요한 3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크게 세 사람이 그래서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가이오입니다. 가이오는 진리 안에서 걸으며 복음 사역자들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또 두 번째 사람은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입니다. 으뜸되기를 좋아하며 사람을 내쫓고 교회를 흔든 사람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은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진리로 인정받는 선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과연 나는 이 셋 중에 어떤 사람의 모습에 속하고 있는지, 또 나는 오늘 어떤 성도로 또 어떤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가를 함께 생각해 보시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먼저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며 이렇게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마 여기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 말씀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줄로 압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구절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조금 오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믿으면 범사에 잘 된다라는 식의 뭔가 인생의 성공 구호처럼 이 말씀을 이해하곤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요한 3서의 문맥상으로 보았을 때 오늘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너무나도 명료하고 분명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잘됨은 세상의 번영과 성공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영혼의 온전함, 완전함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곧 믿음과 삶이 일치한 상태, 하나님의 사랑을 알 뿐 아니라 그 사랑대로 살아가는 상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정직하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공동체 앞에서도 삶이 투명한 상태가 바로 이 잘됨의 의미라는 것이죠. 그럼 가이오가 무엇을 행했기에 사도 요한이 이처럼 그를 축복하고 있습니까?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여러분, 요한이 가이오를 축복한 까닭은요, 그가 진리 안에서 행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진리 안에서 행함은 곧 어떤 삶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아까 말했던 것이죠. 진리 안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진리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곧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 것이죠. 오늘 가이오가 그런 삶을 살던 자였다는 것이에요. 이때 당시의 초대교회는 오늘 교회처럼 숙식하고 또 쉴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에 정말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돌본다, 그들을 도와준다는 것은요, 너무나도 많은 위험과 수고를 감수했어야만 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이오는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손해볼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손해볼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거룩한 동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이방인을 받아들이든 사역자들을 돌보든 그 무엇이든 간에 정말 그 길 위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진전되는 일이라면 마땅히 수고를 감당하며 기쁨으로 사역했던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런 가이오에게 사도 요한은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이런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받은 사랑을 기꺼이 삶 가운데 드러내며 그러므로 서로 사랑하고 영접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세상 가운데 사랑의 공동체로 교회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하는 사람만 복음의 일꾼입니까? 아닙니다. 돕는 사람도 복음의 일꾼인 것이에요. 여러분, 설교하는 사람만 사역자입니까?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영접하고 안아줄 수 있는 교회가 사역자인 것입니다. 낯선 이를 맞이하는 마음, 복음 때문에 떠도는 이들을 품는 마음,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사람을 살리는 마음, 이러한 마음으로 채워지고 이 교회가 삶의 모습이 그렇게 증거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한 명 한 명이 그런 귀한 일꾼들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서 9절에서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과 10절에서는 그런 반면에 같은 교회 가운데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오드레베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며. 여러분, 모든 공동체에서 드러나는 모든 문제의 뿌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으뜸되기를 좋아하며. 이 말은 단순한 성격에 대한 문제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보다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위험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죠? 교회의 머리는 누구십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성품으로 한 몸이 되어 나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가 그 그리스도 예수의 머리를 잠깐 옆으로 옮겨두고 자신의 머리를 교회의 그 꼭대기에 올려둔다면, 여러분, 그럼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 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필연적으로 왜곡되고 말 것입니다. 이 디오드레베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죄된 모습은 단계적으로 악화됩니다. 처음에는 사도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악한 말로 서로를 헐뜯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역자들을 영접하지도 않고 영접하려는 자들의 섬김을 도리어 막고 그들을 공동체에서 내쫓기까지 합니다. 완전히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모든 문제의 뿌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교회 안에서 진리를 지키겠다는 명분으로 죄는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또 교회 안에서 질서를 세우겠다는 명분으로 공동체의 질서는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적인 권력이 되어서 남을 관철시키고 가르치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 맡겨진 직분의 책임감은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말해요. 내가 교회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디오드레베가 결국 교회 공동체를 공동체가 아니라 자기 영역으로 만들고 말았어요. 사람을 살려야 할 교회가 도리어 사람을 내쫓고 복음을 위해 존재해야 할 교회가 자기 자리를만을 지키려는 조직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런 뒤에 디오드레베와 교회에게 사도 요한이 오늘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살리는 능력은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가는 그곳에 생명과 소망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일 수 있습니다. 질서도 있고 말도 그럴듯하고 사람도 많고 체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중요한 질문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 교회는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그 교회는 진리를 따르고 있습니까? 그 교회는 그리스도를 높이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따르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교회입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모인 저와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나타내고 선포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은 곳에서부터 고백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데메드리오라는 한 사람을 통해 다시 교회가 회복되고 추구해야 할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12절은 말합니다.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아멘.
여러분, 저는 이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다라는 문장이 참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선한 사람은요, 스스로 나는 옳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한 사람은 진리로부터 이미 그 증거를 받기 때문입니다. 곧 그의 삶이 이미 직접적으로 진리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또 세상이 그의 존재 자체를 자연스럽게 인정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기에 또다시 우리가 바라봐야 할 삶의 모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누가 더 말이 세련되고 누가 더 영향력이 크고 누가 더 앞자리에 서 있느냐가 아니에요. 누가 진리와 일치한 삶을 사느냐가 오늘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 분별해야 할 것은요, 사람의 이미지와 겉모습이 아닙니다. 바로 진리의 열매입니다. 진리는 결국에 삶의 열매를 맺습니다. 겸손의 열매, 사랑의 열매, 환대의 열매, 공동체를 살리는 열매. 그리고 그 열매를 맺게 되었을 때 그는 비로소 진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증거를 받은 삶을 사는 것이며 세상이 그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시대는 너무나도 수도 없는 말이 오가고 이런저런 가르침들이 판을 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교회는 결국 서로를 어떻게 대하느냐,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느냐로 증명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요한 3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리를 안다고 하며 사람을 내쫓는 교회가 되지 말라. 진리를 위한다고 말하며 복음을 막는 교회가 되지 말라. 진리를 지킨다고 하며 실상은 자기 자리를 지키는 공동체가 되지 말라. 예수님의 시선은 오늘도 늘 잃은 영혼과 복음이 필요한 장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 또한 그런 주님의 시선과 주님의 마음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게 되기를, 그런 주님의 종으로 쓰임받고 그렇게 진리를 추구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 3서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깨닫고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는 진리를 안다고 말했으면서도 진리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내 자리로 만들려는 마음, 으뜸되려는 욕망, 불편한 사람을 밀어내려는 차가운 마음이 우리도 모르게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이제는 정말 진리를 추구하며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가이오처럼 진리 안에 걷게 하시고 데메드리오와 같이 진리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세상 앞에 증언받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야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기쁨으로 영접하며 진리를 추구하고 함께 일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주시고 마땅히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삶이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이 한 몸 다해 충성할 수 있는 모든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